계약 전력이 굉장히 높은 수준에 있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기본 요금이 50만 원씩 나오는 사례도 있거든요. 만약에 하나라도 이행하지 않게 되시면은 과태료 대상이기 때문에 이 점 좀 유의하시고 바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쟁이 박태도입니다. 요즘에 건물 투자를 하면서 좀 지어져 있거나 좀 그대로 인수해야 되는 건물을 투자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좀 나대지나 아니면 노후된 건물을 사셔서 부시고 다시 신축을 하는 그런 케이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경우에서 건물을 짓고 나서 준공 직후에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안 했을 때 어떤 불이익이나 과태료 이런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와중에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한 달에 몇십만 원이라도 더 아낄 수 있는지 이런 점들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BSN 케어의 장 차장님 모시고 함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SN 케어 장승원 차장입니다. 건물 준공하고 나서 필수적으로 비용 지출되어야 되는 거에 몇 가지 사례가 있는데요. 소방안전관리자 선임, 전기안전관리자 선임, 승강기안전관리자 선임, 이런 것들은 필수적으로 선임하지 않으면 과태료 및 벌금 대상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건물주분이 신경 쓰셔서 알아봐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런 것들은 시공사든 설계사든 아니면 관리업체든 이런 거에서 도움을 많이 드리고는 있긴 하지만 주된 확인하셔야 되는 분들은 건축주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사실 저희가 시공사한테 믿고 맡긴다고 의뢰를 하지만 그분들이 놓치게 되면은 책임은 온전하게 건물주한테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명확히 인지하시고 혹시나 만약에 안 하고 계시다면은 꼭 챙기셔야 되는 업무들입니다. 승강기 안전관리자 같은 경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개의 건물을 할 수도 있고, 다만 소방안전관리자 같은 경우는 한 명당 단 하나의 건물밖에 이제 지정을 못하기 때문에 이거를 건축사나 시공사나 관리업체에서 특별하게 대신 소방안전관리자를 해준다던가 이러기가 굉장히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건물들은 건물주가 직접 하시게 되고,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건물이라면 관리인이 상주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분들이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꼬마빌딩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건물주가 직접 지정이 되셔야 되기 때문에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 중에 이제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덧붙이자면 요즘에 시공사들이 공사 중이거나 혹은 준공 직후에 되게 파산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꼬마 빌딩을 짓는 시공사들 같은 경우는 되게 영세한 중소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같이 되게 경기가 안 좋고 뭔가 물가도 오르고 하는 시점에는 저희가 경험해보는 바로는 저희 협력한 한 10개 중에 한 대여섯 개는 거의 망했죠, 시공사가.
네. 저희가 기존에 관리하면서 보수 요청 드리고 계속 연락했던 업체들 중에서도 많이 파산하시고 그 사업을 정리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고요.
네.
이런 경우는 보증보험으로 이제 처리를 하실 수는 있지만 이건 조금 까다롭다 보니까 최대한 시공사 선정하실 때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중간에 그렇게 없어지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인수인계도 힘들고 이런 부분들도 설명을 받으셔야 되는데, 건물주분들이 시공사만 믿고 가만히 계셨다가는 뭐 과태료나 뭐 더 중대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 점 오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방안전관리자, 전기안전관리자, 승강기 안전관리자 필수적으로 이제 선임이 필요하시고, 뭐 그중에 전기안전관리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용량이 75kW 이상인 경우에만 이제 선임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규모가 작은 꼬마빌딩이라면 해당 사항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 부분도 체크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작년인가요? 새로 생겼던 것 같은데 소방에 관련한 저희가 점검 중에서 준공 직후에 소방 최초 작동 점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아무래도 기존에 없던 내용인데 최근에 생겼다 보니까 업체들도 놓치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뭐 놓칠 뻔한 적이 당시에 좀 있었기 때문에 좀 유의해서 안내드리고 있는데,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 되어 있죠.
네, 최초 점검 작동 이런 것들은 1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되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깊게 보셔서 놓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사건 사고가 많다 보니까 소방에 관한 좀 법령들이 좀 강화되고 있어서 이런 게 있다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별도의 비용이 있기 때문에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40만 원이었나요? 보통?
네, 최초 점검 비용 보통 40에서 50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되고 있고요. 이게 최초 점검 후에 이제 보고서 작성하는 것들도 다 직접 하시면 좋긴 하지만 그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소방업체 같은 거 선임하셔서 그분들이 대행 맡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보통 건물주분들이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을 따셔야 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고 그게 맞는데, 만약 대행업체를 이용하시게 된다면 월 비용을 통해서 그 자격증이 없으셔도 업무 감독의 역할로서 저희가 지정을 들어가게 되면은 자격증을 굳이 소지하지 않으셔도 문제가 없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승강기에 관한 내용도 말씀드렸었는데, 승강기 안전관리자, 승강기 유지업체 선임, 그리고 승강기 보험, 이 세 가지를 다 갖추셔야 과태료나 벌금 대상이 없습니다. 만약에 하나라도 이행하지 않게 되시면은 과태료 대상이기 때문에 이 점 좀 유의하시고 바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처음에 뭐 건물 잔소보기 하고 뭐 준공 신청하고 정신이 없으실 수 있는데, 뭐 웬만하면 시공사에서 안내를 해주시겠지만 어쨌건 당장에 뭐 임차인이 들어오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으신 경우에는 건물주분께서 다 챙기셔야 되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가장 이제 중요한 내용이기도 한데, 전기료에 관한 부분이죠.
지금 건물 신축하셨을 때 계약 전력과 이게 증설을 조금 높게 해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왜냐하면 추후에 다시 증설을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비용이 발생하다 보니까 최초 건물 신축하셨을 때 용량을 좀 많이 해서 신축을 하시고 계약 전력도 높게 책정하셔서 이제 그대로 계속 이제 공실 기간 동안 계속 이제 그 기본 요금이 나가게 방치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계약 전력이라고 해서 저희 전기료의 기본 요금과 그리고 사용량에 따른 요금을 책정하는 전력 단위가 있는데, 처음에 준공 신청을 하게 될 때 이 계약 전력을 굉장히 높게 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사실 사용한 것도 없는데 뭐 기본 요금이 뭐 50만 원씩 나온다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특히나 요즘에 공실이 좀 장기화되면서 건물을 신축해서 준공해놓고 좀 건물주분들이 임대에만 치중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방치돼서 정말 사용하지도 않는데 한 달에 뭐 적게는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씩 전기료를 납부하고 계신 경우가 많아서 이 점을 좀 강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계약 전력이 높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몇십만 원씩 나갈 텐데, 그럼 이거를 어떻게 좀 보완하면 좋을까요?
이게 한국전력에서 청구서 같은 게 날라오면 이걸 유심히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대의 수요 전력이 이거 밑에 찍히시는 게 있으세요. 요거에 맞게 이제 계약 전력을 낮추시는 게 제일 보편적이시고요. 이런 거 세세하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저희가 사용량에 맞게끔 계약 전력을 설정하는 게 중요하고, 특히나 뭐 공실일 때는 저희가 당연히 전기 사용량이 거의 없잖아요. 이럴 때는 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공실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주택 3kW로 이제 변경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되면 기본 요금으로 한 2,000원 정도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만약 요거에 변경하지 않으면 매달 사용하지도 않는데 10,000원에서 한 10만 원까지 이렇게 나오실 수도 있으세요.
뭐 이게 굉장히 뭐 치명적인 내용들은 아니지만 계약 전력이 굉장히 높은 수준에 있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기본 요금이 50만 원씩 나오는 사례도 있거든요. 저희가 사진을 띄워드리겠지만 그 부분만 이제 조정을 하더라도 진짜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도 한 달에 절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신축하시고 보통 지하 2층에 소방설비나 뭐 이런 게 되어져 있으면 계약 전력을 되게 높게 설정을 많이 해두셨어요. 요것도 저희가 처음 건물 관리 맡기 전에는 150kW로 설정되어져 있었고, 요거 최고 피크치를 확인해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 너무 갭이 많이 나다 보니까 최초에는 100kW로 줄였고요. 한국전력에서도 이게 한 번에 이게 줄여주진 않아 두 번에 나눠서 저희가 내렸던 사례입니다.
맞습니다. 그분들도 어차피 한전 입장에서는 돈을 더 받을 수 있는데 계약 전력을 낮추는 으로 인해서 뭔가 이 수입이 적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까다롭게 좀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더 캐묻고 뭐 증빙서류 요청하시고 그런 과정이 있어서 만약 그런 상황이 생기신다면은 그 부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승강기랑 있는 것들 보시면 대부분 공용 전기에 좀 물려져 있으세요. 공용 전기 같은 경우 한국전력 측에서는 더 까다롭게 보십니다.
공용전기를.
네.
음.
다른 그 일반 사무실 같은 경우는 그 서류만 제출하고 이제 전기를 사용하고 있지 않다고 하면 대부분 이 한국전력 그 직원분이 나오셔서 확인하고 바로 낮춰 주시는데 공용 전기는 조금 되게 까다롭게 네, 검토를 하고 계세요.
음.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건물 투자가 제가 뭐 요즘 많이 느끼는 건데, 굉장히 잘하면은 큰 돈을 벌 수 있고, 사실 이 정도 볼륨을 좀 안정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는 투자처가 많지는 않으시잖아요. 뭐 회사를 사고 파시거나 하는 게 아닌 이상. 그래서 분명히 자산가분들이시라면은 꼭 이제 검토를 하셔야 되는 투자처 중에 하나지만, 생각보다 이게 결국에는 임대 사업이다 보니까 그 건물 안에서 정말 세부적이고 사소하지만 또 중요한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건물 투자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는 저희가 유지 관리하고 문제가 없게끔 하는 게 또 그 다음으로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좋은 정보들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건물을 짓고 난 직후에 어떤 일들을 해야 되고 어떤 점들을 유념해서 보셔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건물 준공 직후에 전기, 수도 이런 고지서가 날라오게 되면은 한 번 더 좀 상세 내역을 살펴보시고 그런 계약 전력이나 수정하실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은 관심 있게 보셔서 몇십만 원이라도 더 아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